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오는 이 일을 이단 경계주일로 선포하고 총회장 특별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 예장합동총회 안명환 총회장은 지난 십오 일 이단 사이비 대책에 대한 총회장 특별 담화문, 이단 경계주일에 대한 당부의 글에서 전국 교회가 이단 경계주일을 철저히 지켜 이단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한국교회가 백이십육 년의 역사를 지나는 동안 유례없는 부흥으로 세계 선교사역을 주도하는 강대한 기독교 선진국이 됐지만 이단들도 세력을 확장해 한국교회를 위협하고 있다며 전문적, 조직적, 공개적, 공격적 전략으로 포교 활동을 하는 이단들로 인해 한국교회의 피해가 실로 엄청난 상황이라고 안타까움을 전했습니다. 총회 이단 피해 대책 조사연구위원회 박호근 위원장은 특히 삼월 신학기를 앞두고 학원가를 중심으로 이단들이 활동을 시작하면서 설문조사, 동아리 모집 등의 방법으로 학생들을 미혹하고 있다며 교회 차원의 예방교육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밖에도 합동총회는 이단 대책위 홈페이지를 통해 이단 경계주일 설교문과 동영상, 각종 자료들을 배포해 주일 예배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으며 주일 오후 예배에 이단 상담소장을 초청해 이단 경계 특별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한편 예장 합동총회는 매년 이월과 구월 첫째 주간을 이단 경계 주간으로 지키고 있습니다.